여러분들 암 걱정이 되시죠? 우리나라 사람들 가장 많이 사망하는 원인이 바로 암입니다. 이거는 두 번째, 세 번째를 다 합쳐도 그보다도 훨씬, 암보다는 훨씬 사망자 수가 적습니다. 이런 현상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오고 있고 앞으로도 상당한 기간 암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사망케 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걱정되니까 여러분들 암 보험도 넣고 또 이 건강검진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암은 왜 생긴다고 생각하십니까? 원인이 뭐죠? 사람들은 그 원인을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스트레스는 비중이 훨씬 적습니다. 가장 비중이 큰 것은 음식입니다. 여러분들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은 저희 얘기가 아니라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의 한 3분의 1을 차지합니다. 그러므로 음식만 잘 가리면은 암으로부터 한 3분의 1 정도는 좀 안전해진다, 그 얘기입니다. 이 담배, 술이 암을 잘 일으킨다 하는 걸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식 가리고 담배 안 피우고 술 안 마시면은 많이 안전해지는 것이죠. 음식이 암을 일으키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는 것을 알려면 암의 특징을 알아야 됩니다. 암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은 크게 두 가지 특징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빨리 자랍니다. 그러므로 빨리 자라게 하는 성분을 먹으면은 암이 잘 생기겠죠. 그리고 무한정 자랍니다. 그러므로 암이 자랄 수 있게 무한정 자꾸 먹을 것을 제공하면은 암이 잘 생기겠죠. 이 자란다, 빨리 자란다, 무한정 자란다, 이 자란다 하는데 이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자라게 하는 것은 전부 음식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음식이 중요한 건데요. 왜 음식이 중요한가 하면은 음식은 하루 세 끼 먹습니다. 그리고 1년 내내 먹고요. 그리고 평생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 음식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이 절대적인 것이죠. 그 외에 다른 암을 일으킨다 하는 것들은 잠시 접촉을 했다가 또 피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음식은 평생 하루 세 끼를 먹게 되기 때문에 음식의 비중이 크다 하는 것입니다. 이 동물성 식품에는 단백질이 너무 많이 들어있습니다. 단백질은 빨리 크게 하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이들 키 크게 하기 위해서 고기를 먹이지 않습니까? 예, 성장기에는 꼭 고기를 먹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데 그것은 빨리 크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암의 특징이 빨리 큽니다. 그러므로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는 것은 암을 많이 일으키게 돼 있죠.
세계보건기구에서 우리가 자주 접하는 어떤 물질 혹은 음식 이런 것들이 암을 얼마나 잘 일으키는가 하는 것을 분류를 해놨습니다. 거기는 1군 그룹입니다. 1군, 2군, 3군, 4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1군이라는 것은 확실히 암을 일으킨다. 2군은 암을 일으키는 것 같다 혹은 의심이 든다. 그리고 3군은 잘 모르겠다. 일으킨다고 볼 수도 없고 일으키지 않는다고 볼 수도 없는 것. 4군은 안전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할 것 없이 4군을 먹어야 되는 것이죠. 자, 이 가공육류, 그러니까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것은 1군에 속합니다. 아이들이 잘 먹죠. 여러분들 술안주에도 하고, 그리고 김밥 쌀 때 햄, 소시지 이런 걸 넣지 않습니까? 1군에 속합니다. 술, 담배하고 똑같은 정도로 암을 일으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붉은 육류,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것은 2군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암을 일으키는 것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짠 음식을 먹으면, 그러니까 소금에 절인 채소를 먹으면은 역시 2군에 속합니다. 2군 B에 속합니다. 반면에 또 동물성 식품에는 섬유질이 안 들어있습니다. 섬유질이 안 들어있으면은 음식을 많이 먹게 됩니다. 그래서 동물을 먹으면은 비만해진다 하는 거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동물성 식품에는 항산화 성분이 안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라는 것은 면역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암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잘 생기기 때문에 면역력이 안 들어있는 동물을 먹으면은 암이 잘 생길 것은 불을 보듯 뻔한 거 아닙니까? 반면에 식물성 식품, 현미채소, 과일에는 단백질이 적당하게 들어있어서 암 발생을 촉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현미채소, 과일만 먹으면 배불리 먹고도 날씬해집니다. 그러니까 암이 무한정 먹을거리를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면역력을 키웁니다. 그래서 암이 있었는데 음식을 바꿔서 현미채소, 과일 먹고 암을 고쳤다 하는 얘기들을 종종 듣게 되는 것입니다. 암 발생 원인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음식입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는 암을 잘 만들고요. 그리고 현미채소, 과일은 그 암 발생을 많이 억제하고 또 심지어 생겼던 암을 치료해주는 그런 효과까지도 있습니다.